아, 너무 웃겨.
나 좀 나와봐.
즐겨 미선아.
나 즐기잖아, 이런 거 좋아해 나. 나, 나 관종이라.
말, 말 되게 잘할 거다. 맞아.
아니야, 말을 못해.
너, 너 이지 너.
아, 당연하지, 나 이잖아. 아, 근데 요새 말을 안 하고 살아가지고 말을 잘할라 몰라. <laughs> 선생님, 우리 대, 대화로 해요?
대화로.
대화가 뭐야?
대, 어떻게 해요? 나 한 번도 안 해봐서. 야, 오빠 매너지.
아니 아니 저기 드려야 돼.
선생님이요?
기존에 오픈을 몇 번 해봤기 때문에 나중에 다.
음. 안녕하세요.
자기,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귀여워.
엠지 엠지.
아, 엠지는 이런 맛이구나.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자, 우리 구례의 네 번째 브랜드 사계양갱의 대표 강미선 대표님 맞죠?
음. 네, 맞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구례 사계양갱 대표 강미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어, 구례 청년 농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스타일리스트 신우식이라고 하고요. 지난번에 제가 세 가지 브랜드를 구례에서 소개시켜 드렸거든요. 첫 번째 브랜드가 우리 드랍더비트 드셔보셨어요?
드랍더비트. 그럼요. 드랍더비트는 구례에서 난 드로, 드, 드, 드룹으로 만든 <laughs> 드럽으로 만든 어, 맛있는 과자로 유명하다.
음. 드룹. 드랍은 뭐야? 드, 드룹으로. 음. 음, 카사바로 만든 과자였죠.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브랜드가 바로 하루한뽕.
음.
하루한뽕. 제가 요거 세 번째 브랜드는 우리 창씨고집에 우리 최창민 대표님이 있었던 그 육포.
음. 그렇죠.
뭐였죠?
초피 육포입니다.
음, 초피 육포였는데 드셔보셨어요?
어, 그럼요. 저는 아주 옆에서 맨날 이렇게 뜯고 있어요.
음. 네 번째 브랜드는 산수유로 만든 바로 양갱입니다. 우선 맛을 보면서 제가 좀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양갱 패키지가 벌써 돌았어요. 이 언니가 요런 약간 요 민트, 레몬 민트 컬러와 약간 산수유 컬러를 잘 매칭을 해서 딱 열면 요렇게 입체 카드 같은 게 있어요. 이게 단가인데 이 언니가 미쳤지. 이걸 여기다 넣었어요. 그래서 요걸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트가 나오는 입체 카드가 있고요.
맞아요.
요걸 딱 올리면 이렇게 양갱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머, 미쳤어. 나 사려고 기다렸는데 오늘 이벤트 당첨되시길 바랄게요. 우리 세, 저기 피디님.
음. 선생님들 너무 죄송하지만 이렇게 신스타님, 신스타님처럼 이렇게 열심히 안 되고요.
어, 어. <laughs> 아, 그럼 어딜 열어야 돼요?
여기 이렇게 오픈이 있어요.
어디, 어디?
여기 여기요.
아, 미안해요. 나 여기 엉, 똥구멍을 땄는데 이걸 따면 안 된대.
음. 네.
나 여기 역시 너무 올드한 사람 됐어.
음. 네.
여기 보면 약간 점선이 있어.
네, 점선이 있습니다.
점선을 눌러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이렇게 해서 아닙니다.
미안해요. 우리 늙으면 잘 안 보여.
네.
이거를 검정색으로 해주든지.
죄송해요. 제가 센스가 부족했습니다.
어? 와, 근데 너무 귀여운 게 뭐냐면 이렇게 딱 뚜껑을 따면 자세하게 어떻게 까라고 설명이 돼 있어.
응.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네. 딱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뜯으시면 된다는 거죠.
네. 음.
요, 어, 그래, 요런, 요 맛, 요 맛.
음.
이렇게 딱 떨어지고, 이거 흔히 말하는 뚜껑을, 뚜껑을 따야 되겠지. 이렇게 되면 약간 요렇게 이렇게 색깔이 예쁜 요색이 나와요.
네. 네. 맞습니다.
패키지 센스 넘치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호호호미니.
<laughs>
<laughs> 자, 그럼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 음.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음.
어, 뭐 한 입에 먹어야 하지만 아름답게 먹기 위해서 살짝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 처음 먹어봐요. 자, 우선 양갱 좋아하고요.
음.
저는 일본 가면 항상 양갱을 사와요. 저희 어머님이 양갱 좋아하시거든요.
어. 아, 이게 어른들도 좋아하지만 애기들도 참 좋아하더라고요.
음, 안 달아!
안 달아요. 덜 달아요. 네.
양갱인데 안 달아!
음.
상큼해!
음. 상큼해요.
새콤해.
산수유가 새콤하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베리냐고 물어봤잖아요.
어, 맞아. 베리와 비슷한 종류이긴 하지만, 네.
어머, 이거 안 예쁘게 먹었네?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네. 아, 저희 이렇게 패키지가 산수유를 뜻하지만 사랑하는 사람, 고마운 사람, 보고
보여주세요. 어, 네, 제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정말 자신 있게 선보이는 우리 대표님의 프리미엄 라인을 공개를 할 겁니다.
<laughs> 네. 음.
우리 자, 직접 해주시겠어요?
네. 어, 제가 직접 해도 될까요?
하나, 네,
하나, 하나, 둘, 짜잔!
둘, 셋, 짜잔!
짜잔!
자, 이게 화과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네.
이게 양갱입니다.
양갱입니다.
양갱인데요.
네.
금가루까지.
음.
이거 보세요, 여러분. 깍두기 썰기로 만든 이 양갱을 여러분 조만간, 지금은 판매하지 않아요. 이 양갱은 이 대표님이 정말 마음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음. 맞습니다. 제가 짧지만 잠깐 설명을 해도 될까요? 저는 이건 제가 직접 농사지은 콩과 팥을 가지고 양갱을 직접 수제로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설탕이나 방부제는 수제에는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전혀 쓰지 않았어요. 음.
오로지 과일의 단맛으로 단맛을 내고 콩의 단맛으로 단맛을 내서 양갱을 만들고 있습니다.
짧지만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여러분들이 저희, 저를 응원해주는 것도 어, 봐서 더 힘이 나요. 다음에 또 만나게 되겠습니다. 안녕.
왜 갑자기?
이것도 아예 그 구례가 지금 산수유 축제 중이잖아.
<laughs> 왜? 아, 지금 산수 축제 중이에요, 여러분.
산수유 축제. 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례 산수유 축제 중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부터, 아, 내일 갈 예정이에요. 내일 가서 사진도 좀 찍고 우리 창민 대표님이 어떻게 또 요 제품을 홍보하고 있는지 한번 좀 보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려고 신스타가 이렇게 구례까지 내려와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입 터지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여기서 뭐 있다고 옥수수 수염차 하나 얻어먹겠다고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지 알고요. 이 젊은 친구들의 열정이 저를 여기까지 오게끔 만든다니까요. 그리고 진짜 이 친구들이 이 구례 하동의 맛집을 이렇게 소개해 주는데 또 그게 하나하나 또 그렇게 맛집이야. 그게 또 그렇게 먹으면 먹을수록 또 생각나.
네.
그것도 먹고 싶어 또 오잖아 내가.
네. 아, 이제 이거에 중독되신 겁니다.
<laughs> 저는 이제 오늘부터 이놈과 어떤 레시피로, 제가 또 집밥왕자잖아요.
중독이 되셨어요. 어. 그죠. 네.
제가 음식을 할 때 썼을 때 어떻게 더 맛있게 가는지 저도 한번 고민해보고 노력해서 저의, 저만의 밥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황미 대표님.
창민 대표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구매한 초피 떼박 납시다.
아, 아.
구례는 사랑입니다. 구례는 사랑입니다. 구매도 사랑입니다. 또 뭘 주실 건데요?
육포를 하나 하다가 두 개.
이분이 <laughs> 뭐 하자는 거야? 이만 오천 원짜리 초피를 사시면 만 오천 원으로 드린대요.
만 원.
그러니까 만 원을 깎아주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벌써 만 원을 깎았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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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다 쳐. 새로 나온 브랜드고 홍보하고 싶다 이거야. 그런데 육포를 주겠대.
맞습니다.
<laughs> 육포를 주겠대. 이 맛있는 육포를. 지난번에 제가 방송한 거 보셨죠? 그 고로쇠물과 고추장을 찍어서 먹는 그 육포를.
육포죠. 그 육포죠.
그 진짜 맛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 오빠가, 이 대표님이 두 개를 주겠대. <laughs>
남는 게 없어요.
아, 남는 게 없는 게 아니라 장사를 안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laughs>
브랜드 좀 널리 알려주세요. 초피 육포가 진짜 대한민국 초피가 구례가 일 등이고요. 전 세계 초피의 일 등 공신을 하는 게 바로 구례산이에요. 일본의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일본의 최고급 스시집에서, 일본의 최고급 스-, 그 우나기 동집에서 파는 최고급 초피는요, 구례에서 다 가져가요. 소고기가요. 여러분 쥐포 아니에요? 육포예요.
네.
육포를 두 봉을 드려요. 시즈닝 만 오천 원에 사시면.
그만큼 초피가 이런 향균, 뭐 향암, 뭐 이런 쪽에 되게 좋다라는 걸 느끼고 있어요, 저는.
네.
조만간 요 간장도 새로 준비해서 나올 거예요.
예.
이, 이게 리뉴얼을 합니다.
간장 리뉴얼을 합니다.
제가 너무 사랑하는 아이예요. 초피 간장 진짜 너무 대박인 것 같아요. 저는 얘는 막 세트로 있으면 저는 사고 싶어요.
근데 여기다 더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업그레이드를 할 거예요. 조만간 한 달만 기다리세요. 이 제품도 여러분 테이블 위에 곧 올라갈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초피는 무조건 창씨고집을 통해서만 살 수 있게.
<laughs> 저도 간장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예. 예.
나물 무침에 잘났어 정말. 이런 <laughs> 오늘 아무튼 이렇게 또 두 번째 브랜드까지 소개해드렸고, 마지막 브랜드 간단하게, 오늘 근데 대표님이 못 나오셨고 대신에 어 우리 창민 대표님이 간단하게 좀 소개해드린다고 해요.
예. 네. 예.
얘가 뭘까요, 여러분? 맞히신 분에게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긴 하다. 근데 어, 지리담은 빠지시고요.
맞추시면 제가 이거 하나 보내.
안 돼! 한 번 보내려면 돈 들어.
아,
택배비 들잖아.
그래도 드려야죠.
그래도 뭐 널리 알리는 게 좋지? 알아.
예.
대신에 여러분 받으시면 꼭 인스타 해서 어, 올려주시고 태그해서 진짜 꼭 좀 해주셔야 돼요.
올려주세요. 검사할 거예요, 검사.
자, 이게 뭐 무슨 맛이에요? 먹어볼게요.
예, 일단 드셔보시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뭐야 저거? 어, 뭐야?
얼굴 왜 저래? 얼굴 왜 이래? 안 돼! <laughs> 이거 뭐예요? 뭐, 뭐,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왜 이랬어요?
왜?
<laughs> 빵빵이 됐어!
응? 아, 이 집 뭐야?
<laughs> 넘어가, 어, 나 한 명만 빵빵이 됐는데.
이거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이거, <laughs>
소개 좀 해주세요.
이거, 이건 크림꿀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다른 나라에서는 아마 그, 예, 아, 마누카는 아니고요.
어. 마누카. 아, 마누카 아니야?
이게 아마 여행 많이 다니신 분들은 크림꿀이라고 많이 아실 거예요.
오, 나 처음 들어봐.
그래요? 이거 빵에 찍어 먹는 거예요.
어.
해외에서. 빵에 찍어 먹는 꿀인데, 예.
아. 지금 네이버 스토어팜의 가격을 보니까 구천 얼마로 되어 있던데, 어, 가격대는 한 지금 뭐 할인된 금액으로 좀 보실 수는 있긴 하나 봐요.
네네네.
혹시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스토어팜에 크림에, 아, 크림꿀에 빠지다 이걸 치시면, 어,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네, 크림꿀에 빠지다. 네.
크림꿀에 빠지다가 이번에 새로 나온 브랜드입니다.
빠지다.
구례에서 만든 꿀인 거죠.
예, 사 일 만에, 사 일 전에 만들어졌어요.
와.
사 일.
야, 진짜 사 일 만에 데뷔했습니다. 완전 오리지널 버진 브랜드입니다.
예.
크림꿀에 빠지다. 이번엔 꿀일까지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사월 달에는 구례청년, 구례소녀 농부의 브랜드로 여러분들의 책상과 여러분들의 밥상과 여러분들의 식탁 위를 구례 가득한 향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또 내일 산수유 축제 가서 예쁜 인스타 릴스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laughs>